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상 아티스트 희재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프랑크푸르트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독일에 살면서 행복한 점과 어려운 점들, 제가 정말 느꼈던 부분들을 여러분과 공유해 보려고 했는데,
날씨 좋은 날을 항상 기다렸거든요. 근데 안 좋아집니다, 독일 날씨. 벌써 단점이 나와버렸네. 독일 날씨가 참, 와, 역시나 독일의 하루도 저런 소리를 듣지 않으면 독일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보통은 모든 기준은 저를 기준으로 하잖아요. 저는 이제 20대가 끝나고 30대 초반으로서, 그리고 해외 독일에서 직장을 가진 직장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장점과 단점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흔히 독일이라고 하면 그 이미지가 복지 선진국 중에 한 나라고 합리적이고 모든 시간이 딱딱 잘 정해져 있고 그걸 또 잘 지키는, 뭐라고 할까, 약간 좀 미화된 면이 있죠. 아, 맛있겠다. 여긴 땅콩에 설탕 묻힌 거를 많이 먹더라고요. 와, 냄새가 장난 아니네. 그 독일에 살면서 장점과 단점을 하나의 기준으로 두자면, 독일에서 계속 살 것인지, 아니면 독일을 떠나서 한국에 가서 살 것인지, 아니면 다른 나라에 가서 살 것인지에 관해서 고민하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과 공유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정말 고민하고 있는 것들을 공유를 한다는 것 자체가 독일의 장점이자 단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독일에서 생활을 시작한 지 초보자에 불과하죠. 독일에서 오랫동안 살고 계신 우리 한국 선배분들에게 물어보면 이렇게 물어보죠. 독일에 계속 사실 건가요? 아니면 한국으로 돌아가실 건가요? 물으면 다들 하시는 말씀이 고민 중이다, 이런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저도 고민 중입니다. 여기가 이제 프랑크푸르트의 메인 광장입니다. 아마 크리스마스 마켓의 최고봉이자 가장 높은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는 곳인데, 건물보다 높아요, 나무가. 이게 나무 하나를 가져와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마켓에 세워두는데 이걸 어떻게 가져온지를 모르겠어요. 유럽 길들이 아주 작고 좁고 그런 걸 잘 아실 텐데 이거를 한 차에 어떻게 가져올까요? 아, 저기는 2층 목마네요. 2층 회전목마. 너무 예쁘죠? 아마 저녁이 되면 더 예쁠 건데, 가장 큰 고민을 하는 거는 당연히 미래죠. 미래에 있을 때 어떨까? 한국에서 사는 게 가장 좋을까? 독일에서 사는 게 가장 좋을까? 어떤 점은 정말 독일이 가장 좋고, 반면에 어떤 점은 독일에 정말 있으면 안 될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노동문화인데, 노동문화를 생각하면 독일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이곳은 굉장히 뭐 복지국가라고 하고 선진국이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노동자의 권리가 중요시하게 여겨진다는 것 중에 하나인데, 워라밸이라고 하죠. 일하는 것과 나의 개인적인 삶이 균형이 굉장히 잘 맞춰져 있는, 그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한국에서 일을 할 때는 뭐 야근은 기본이고 회식, 뭐 일의 연장선이죠. 그러다 보니 내 개인의 자유가 좀 없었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독일에서 일을 하다 보니 정시 퇴근이 당연하다는 분위기고 회식이라는 것도 없고, 또 휴가가 중요하죠. 휴가. 한국에 있을 때 제가 연차를 몇 개 받았는지 정말 열 몇 개인가 받았던 것 같은데, 그 열 몇 개, 1년에 열 몇 개를 받으면서도 마음대로 쓸 수가 없죠. 그게 한국의 현실이고 안타깝지만, 그렇지만 독일은 그 두 배가 넘습니다. 나의 삶을 살면서도 직장을 함께 밸런스, 균형을 맞춰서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나라가 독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또 단점이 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만큼 재밌지가 않아요. 정말 재미가 없습니다. 따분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퇴근하면 이제 다 자유시간이라고. 회식 같은 게 없죠. 그러니까 회사 내에서 친구를 만들기도 쉽지가 않고, 네, 한 5시에 퇴근해서 집에 들렸다가 어디 이렇게 굉장히 번화가 같은 데 와서 밥을 좀 먹을까 즐길까 해서 오면 한 오후 7시 되면 다 문을 닫아요, 상점들이. 그러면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집에 가거나 강변 산책하거나 아니면 숲 공원에서 걸어 다니기, 그런 밖에 없어요. 그 점이 참 정말 안타까워요. 하지만 그게 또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만약에 내가 가정을 정말 중요시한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정말 큰 장점이 돼요. 내가 퇴근을 하고 그 모든 시간을 가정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이죠. 독일은 육아제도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사교육에 그렇게 큰 비용을 사용할 필요가 없죠. 여기는 공부를 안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나라식 공부를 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원하는 직업을 갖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교양과 학습만 필요할 뿐이지, 우리나라처럼 획일적으로 모든 사람이 수능이라는 단일화된 시험을 보면서 똑같은 곳을 갈 필요가 없는 거죠. 추가적으로 독일은 태어나면 킨더겔트라고 아이에 대한 용돈을 나라에서 지원을 해줍니다. 한 사람에 거의 한 30만 원 정도 받고, 태어날 때부터 24살? 뭐 대학교를 가면 그게 더 늘어나고 공부를 끝마칠 때까지 그렇게 돈을 지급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고민하고 있는 것이 크게 그 독일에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노동문화와 육아 문화였죠. 이걸 생각하면 독일을 떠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독일의 장점이죠.
그럼 독일 생활의 어려움에 대해서 말해봅시다.
아, 이제 슬픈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 거죠. 슬픈 이야기. 항상 이방인이라는 거죠. 이방인. 내가 평생 살고 싶어하는 곳, 그곳에 스며들 수가 없는 외부인, 이방인으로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 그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 슬픈 이야기죠. 유독 우리는 동양과 서양의 큰 차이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게 더 큰 것 같아요. 제가 인도네시아에 살 때는 이렇게 큰 걸 못 느꼈는데 문화가 굉장히 비슷하잖아요, 아시아권은. 근데 굉장히 먼, 어떻게 보면 반대 나라에 온 거죠. 한국과 독일은 정말 문화가 반대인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서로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 부분은 평생 안고 가야 할 숙제죠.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일단 동양인으로서 서양 문화에 산다는 거, 뭐 어떻게 보면 인종차별의 문제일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우리 문화에 비해 사람들 사이에 어느 정도의 거리가 필요하다는 점, 우리와 생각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결국 낯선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뭐 인종차별 문제는 어디에나 있을 건데 그 부분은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넘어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일은 이방인을 따뜻하게 맞아주는 등 통합을 위해 나름 노력도 기울이고 있죠. 결국 뒤셀도르프는 일본, 푸프 지역은 한국이라는 말처럼 다양한 커뮤니티를 형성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특히 독일은 외국의 젊은 우수한 인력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더욱더 매력적인 정책을 내놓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다행히 비는 안 오는데 날씨가 좋아질 기미가 전혀 안 보이네요. 그 다음 또 추가적으로 음식입니다. 음식. 정말 저는 음식이 그렇게 중요한지 몰랐어요. 제 인생에 있어서. 나는 뭐 아무거나 줘도 잘 먹어 라는 생각으로 살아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음식이 그렇게 중요한지 몰랐는데 중요하더라고요. 와, 진짜 음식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음식이 얼마나 우리 인생에 있어서 즐거움이고 얼마나 큰 부분을 차지하는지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음식 문화가 정말 잘 발달되어 있고 어마어마하잖아요. 예능에는 꼭 음식들이 나오는데 그 음식이 나올 때 나는 그것을 못 즐길 때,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맛있는 음식을 대체할 맛있는 게 독일엔 없어요. 네, 슬픕니다. 정말 슬퍼요.
Wir Sie ganz herzlich zum Weihnachtsmarkt begrüßen. Aufgrund der anhaltenden Pandemie möchte ich Sie bitten, sich an die Hygienemaßnahmen zu halten. Das heißt, Maske tragen und Abstand halten.
그래서 정리를 간단히 해보자면, 독일에 살고 싶은 이유, 첫 번째 노동문화, 두 번째 육아문화. 그러니까 삶에 큰 무리가 없다. 그냥 일 다니고 숨 쉬고 맛있는 거 먹고, 아, 맛있는 건 없지. 뭐 그렇게 큰 무리가 없는 점, 대신에 무료하다. 이제 독일에 살고 싶지 않은 점은, 정말 이 평생을 내가 이방인으로서 어떻게 보면 소수인으로서 살아야 된다는 점, 그리고 정말 맛있는 게 없다는 점, 정말 크다. 그게 생각보다 정말 크다 라는 점입니다. 네, 이제 이거는 자기 몫에 달렸죠. 나의 인생에 있어서, 나의 가치관에 있어서, 나의 행복에 있어서 어떤 게 더 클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번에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주 독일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제작 지원을 해주셔서 이렇게 영광스럽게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한국인으로서 독일에 관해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작을 했고요. 앞으로 2편만 아니라 2편을 더 영상을 여러분과 공유할 예정이에요. 다음에는 이제 저희 또래에서 가장 고민이 될 독일 취업에 대해서 말을 할 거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내가 한국인으로서 독일에 와서 많이 변하게 된 점, 어떻게 보면 문화 차이죠. 네, 그렇게 총 3편을 함께 영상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다음에 영상을 찾아올 때까지 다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봅시죠. 안녕. 그나저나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맥스렌즈도 끼고, 그리고 외장 마이크, 지금 여기 보시면 외장 마이크도 껴서 했는데 좀 괜찮은 조합이긴 하죠.
You
목소리도 잘 들렸으면 좋겠고.
just set me free. It's your love that's killing me. So talk to me another time. See, I don't need your recklessness, because I've got mine.